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문해력과 한자를 쑥쑥 키워줄 콩나물쌤입니다. 오늘도 복습할 준비됐죠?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복습할 한자는 바로 큰 대입니다. 지난 시간에 클 대를 배웠잖아요. 이것과 마찬가지로 오늘도 큰 거입니다. 자, 큰 대가 들어간 한자어를 보면 첫 번째 대가, 두 번째 대로, 세 번째 막대, 네 번째 박장대소입니다. 오늘은 막대를 한번 배워볼 텐데요. 여기서는 없을 막의 큰 대입니다. 우리가 흔히 짝대기 같은 것들 막대기라고 하잖아요. 그 막대와는 다르고요. 더할 수 없이 크다, 너무너무 크다라고 할 때 어, 막대라고 합니다. 더 이상 클 수 없을 정도로 크다 해서 없을 막에 큰 대를 붙여서 막대라고 하는 거죠. 자, 표현 한번 보면요. 폭풍으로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 너무너무 큰 피해를 입었을 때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라고 하고요. 두 번째 표현은 사업 성공으로 막대한 부를 이루었다. 네, 사업이 잘 돼서 큰 돈을 벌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복습할 한자는 바로 작을 소입니다. 아까 전에 큰 대 배웠죠? 이번에는 작은 것을 배우는 거예요. 작을 소가 들어간 한자 네 가지. 첫 번째는 소심, 두 번째는 소소, 세 번째는 최소, 네 번째는 소탐대실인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 소탐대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탐대실은요, 작을 소의 탐낼 탐, 그리고 클 대의 이를 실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것을 탐내다가 큰 것을 잃었다. 그런 상황들 소탐대실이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표현을 보면 욕심이 크면 소탐대실하기 쉽다, 이런 표현이 있고요. 두 번째로 돈을 아끼려다 건강을 해치면 소탐대실이다, 이런 표현이 있겠습니다. 돈이 큰가요? 건강이 큰가요? 네, 건강이 더 중요하죠. 그런데 돈을 아끼려고 너무너무 아끼다가 건강을 잃었다. 그렇다는 것은 작은 것을 얻으려고 하다가 큰 걸 잃었기 때문에 소탐대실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번에 복습할 한자는 바로 마늘다입니다. 네, 아까 전에 작은 거 배웠죠? 이번에는 많은 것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마늘다가 사용된 한자 네 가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다급, 두 번째 다량, 세 번째 과다, 네 번째 다다익선인데요. 우리는 이 중에서 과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다는 지나칠 과의 많을 다인데요. 지나치게 많은 것 과다라고 합니다. 자, 과다가 사용된 표현 한번 볼까요? 설탕을 과다 섭취하면 당뇨병에 걸리게 된다. 네, 이 당뇨병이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 과자, 설탕, 음료수, 초콜릿 너무 많이 먹으면 큰 병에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자, 두 번째 표현은요. 약물 과다 복용으로 병원으로 실려갔다. 약물 과다 복용이라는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약물은 약을 뜻하고요. 과다는 너무 많다라는 것을 뜻하죠. 그리고 복용은 약을 먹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약물 과다 복용은 약을 지나치게 많이 먹은 것을 뜻합니다. 약을 지나치게 많이 먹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번에 복습할 한자는 바로 적을 소입니다. 조금 전에 작을 소를 배웠죠. 작다는 크기가 크다 작다 할 때 쓰는 거고요. 적다라는 것은 양이 많다 적다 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적을 소는 양이 적을 때를 표현하는데요. 자, 적을 소가 들어간 단어 네 가지. 첫 번째 소녀, 두 번째 소량, 세 번째 사소, 네 번째 일소 일소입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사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소는 적을 사의 적을 소입니다. 적다 적다 그러니까 보잘것없이 아주 적을 때 사소라고 합니다. 자, 표현 한번 보면요. 사소한 일로 다투지 말자. 네, 별거 아닌 걸로 자꾸 다툴 때 무슨 그렇게 사소한 일로 다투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표현은요. 사소한 일을 기뻐해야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우리 인생에는 대단한 일보다 작은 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사소한 일에 늘 기뻐한다면 여러분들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복습할 한자는 바로 길장입니다. 길다라는 의미의 길이고요. 장이라는 소리로 읽히네요. 자, 그러면 길장이 들어간 단어 네 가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장수, 두 번째 장점, 세 번째 회장, 네 번째는 승승장구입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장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장수는 길장의 목숨수인데요. 목숨이 길다, 네, 오래오래 산다 이런 뜻입니다. 자, 표현 한번 보면 할아버지 장수하세요. 네, 할아버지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이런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 거북이는 대표적인 장수동물이다. 네, 거북이들은 보통 백 년도 살고 많이 사는 거북이는 이백 년도 산다고 하니까 와, 정말 대단하네요.